안녕하세요. 저는 영어영문학과에 재학 중인 크리에이터 육 기 슬기입니다. 어느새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도 끝이 났는데요. 여러분은 학기 마무리 잘 하셨나요? 오늘은 일 학기 대면 수업을 맞아 크리에이터들이 공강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보여드리고 저희만의 공강 시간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공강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모르시겠는 분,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싶으신 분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전공 수업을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럼 우선 수업을 듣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수업이 끝났고요. 잠시 동기와 선배님과 일감호를 걸으면서 잠시 머리를 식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laughs>
와 하고 여기서 끝.
산책하는 건가?
계속 모르겠으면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
오. 여러분, 도서관 이 층에 베스트셀러 감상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평소에 서점에 가도 베스트셀러 코너를 가장 먼저 살펴보게 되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구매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베스트셀러 감상실에 정말 재밌는 도서가 많이 있으니까요. 공강 시간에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할지 막막하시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오기 유아입니다.
계속해서 채널 고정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들으러 가볼게요. 네, 지금은 수업이 끝난 열두 시고요. 저는 지금 편집실에 근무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제 근무 시간이 원래 오늘이 아닌데 제가 공강 시간 때문에 열두 시에서 두 시로 편집실 근무 시간을 옮겼고 지금 행정실에 가고 있어요. 저희 크리에이터 편집실은 행정관 사 층에 있고 이렇게 계단을 <laughs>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계단을 올라갈 때마다 좀 힘들어요. 어, 뭐야. 편집실에 왔는데 이나가 혼자 이렇게 있었어요. <laughs> 이나가 갔고 편집실에 지금 저 혼자 남았습니다. 어, 저는 오늘 편집실에서 편집을 할 게 많아서 두 시까지 열심히 편집을 하고 네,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laughs> 슬기가 교양 끝나고 바로 온대요. 빨리 왔으면 좋겠다. 다시 슬기가 왔어요, 여러분. <laughs> 저희 간식도 받아왔어요. 저희는 배고프면은 홍보실 선생님께서 간식도 주신답니다. 알겠다, 이러고 잘해. 안녕하세요.
와, 난 진짜 너무 힘들었어. <laughs>
아까 제가 스튜디오 소개도 했잖아요. 슬기가 잘 편집하겠죠?
에, 네.
저는 고전 음악 감상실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넹, 잘 가요.
안녕! 잘 있어! 네, 저는 지금 고전 음악 감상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고전 음악 감상실은 평일 월요일에서 목요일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 금요일에는 세 시까지 운영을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인원 제한은, 어, 스물세 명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다행히 사람이 없어서 제가 들어가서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음식물 반입 없이도 마스크는 꼭 착용해 주셔야 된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네, 저는 이제 세 시가 다 돼서 윤리와 삶 교양 수업을 들으러 가야 합니다. 어, 제가 공강 시간을 보내는 모습 재밌게 잘 보셨나요? 어, 여러분들도 공강 시간이 생기신다면 학생회관 이 층에 있는 어, 음악 고전 감상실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재학 중인 쿠리에이터 육 기 민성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선 저는 커뮤니케이션과 인지 수업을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겠다. 맛있어? 네, 저는 이제 문과대학교 건물 안에 있는 문벅이라는 장소에서 공부를 하다가 씨에스피 상담을 가려고 하는데요. 문벅은 문과대학교 학생들을 위한 스터디 카페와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유롭게 대화를 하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인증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재생공학과 재학 중인 크리에이터 오기 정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공강 시간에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오전 수업을 끝내고 저희의 <laughs> 공강 시간 저희는 지금 오전 수업을 끝내고 사이에 공강이 있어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옆 수업 안 갈래 우리 오늘?
다른 사람 못